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사람이 좀 많지? 자, 우리 루닥과 우리 배선이 원래 이쁘게 생겼어. 남자인데 꽃미남인데 여자친구의 강력한 요청으로 얼굴을 좀 가렸어. 팬이 좀 많이 생길까봐. 자, 오늘은 2대1로 싸울 때 이기는 방법을 알려줄게.
오케이, 우리가 이야.
아, 이게 쉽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2대1. 자, 첫 번째. 얘는 원래 태권도 선수 꿈나무 출신이야.
오. 아, 진짜로요?
2대1로 싸울 때 이기는 방법이야. 싸움 요령. 자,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싸움 잘하는 애한테 막 둘이 덤비는데 얘가 막 덤비는데 때리고 얘 또 와서 로테이션으로 쳐맞잖아. 그러면 안 돼. 2대1로 싸울 때 순서대로 가면 안 되고 포지션이 양쪽으로 좀 떨어져.
오,
우리 사이에 얘를 가둬야 돼.
좀 있어 보이.
자, 이렇게 싸울 때 네가 잡아.
내가 잡아요?
잡히면 끝난 거야. 2대1로 싸우면 쉬운데 3대1은 더 쉬워.
<laughs>
야, 우리 편! 얘 혼자 2대1로 싸울게. 퍼져서 얘 사이에 가둬서 잡아.
네. 네. 제가요?
라운드 1 스타트!
잠깐만. 죄송해요. 아! 이거 뭐야? 이게 광류야. 오케이, 이겼다.
무조건 둘이서 같이 가야 돼. 하나가 먼저 가고 뒤따라오면 쳐맞고 쳐맞는다고. 아까 말했지, 로테이션으로 쳐맞는다고.
땅, 땅.
양쪽에서 같이 가.
네.
같이 가. 어떻게 싸워. 그 다음에 하나가 잡아.
아, 살려줘.
잡아.
아, 돈 줄게.
아, 누나, 누나.
야, 자빠지면 거들어.
아, 내 주머니 있어, 가져가. 아,
누나, 누나.
어때?
네.
요런 식으로.
아, 이런 식.
얘가 나 존나 때려도 네가 뒤에서 잡아.
아.
그러면 때렸냐?
이렇게 중간에 싸우면 내가 이렇게 잡으면, 아니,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
자, 3대1로 싸울게.
오케이.
제가 또 1이에요?
<laughs> 예, 인사, 인사. 와.
어때? 더 쉽겠지?
아니, 제가 제일 말랐는데 이렇게 졌어요?
자, 3대1로 싸우는 법이야. 내가 혼자면 절대 안 돼. 싸우지 마. 얘 열받게 해. 열받겠냐? 에워싸.
네.
아니.
아니야, 때려.
야.
오케이, 에어싸, 에어싸.
에워싸.
에어싸, 에어싸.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범죄야, 범죄.
잡아.
어때? 3대1 겁나 쉽지? 자, 그럼 만약에 얘네가 이기고 내가 하나다.
아니 우리 당연한 것처럼
그럴 때 요령.
에어싸냐?
넌 빡세니까 비켜.
뭐야?
<laughs> 자, 봐봐. 아까 전에는 얘네가 날 둘러싸면 나 좆되는 거야. 잡히면. 피해 다니면서 얘네 둘 사이에 끼면 안 돼. 봐봐.
오케이. 아, 아니. 난 안 넘어졌다.
그 벽 뒤나 기둥을 이용해도 좋아. 상대가 날 에워싸지 못하게 만들면 돼.
네.
덤벼.
네.
퇴!
아. 아니, 무서워서 들어갔는데.
어때? 침 뱉으면 얘 더러워서 보다.
쌓이기 전에 침을 뱉더라고요.
<laughs> 존나 빡쳐. 할라 그러는데 어디 양쪽에 있어. 못한다고 이렇게 할 때 하나 패고 팰라고 그랬는데 와서 잡혀. 죽여! 잠깐만. 죽여!
지금이야, 죽여.
일단 2대1에서 잡히거나 잡아주면 끝이야. 자, 근데 우린 누구야? 우린 광류 수련자야.
아, 아저씨.
아니, 아니야.
아, 가라고. 가라고, 마.
어때? 광류는 먼저 온 사람 손가락 하나를 잡아서 꺾어. 봐봐, 뭐 멱살 잡고 할 거 아니야.
야, 가라고.
배웠잖아 이거. 자, 형 낭시하고 꺾어. 어떡해, 얘는 못 움직여. 그냥 얘 방패로 돌아. 그 다음에 견제를 하거나 얘 패고 1대1로 싸우던가. 아니면
아, 아저씨, 가라고. 아, 가라고.
어때? 무조건 한 방에 제압을 해야 돼. 하나든. 이제 광류, 어? 나랑 붙어.
네.
넌 빡세니까 저리로 가 있어.
3대1 갑니다.
덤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왜, 나 왜.
자, 3대1로.
그러니까 졸로 나는 안 아픈데 자꾸.
아, 아파요. 아, 글러브 빼고. 아유, 아깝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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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안 된다니까요.
아, 나와요.
아니, 아니.
아,
난 나가니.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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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1은 장사 없다.
모여와.
그건 17대1 다 개구라네요.
박수.
아니.
박수하지 마. 박수하지 마. 손 마. 발 발 잡아! 잡아!
가요, 가요.
발.
도망가지고.
손만 안 잡히면 돼.
다구린 장사 없어.
광류도 별수 없어.
다구린 장사 없어. 광류.
도망가. 2대1은 아까 광류처럼 시비가 걸렸을 때 한 방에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술이 있긴 있어. 근데 못하면 죽어. 웬만하면 싸우지 마세요.
네.
3대1이다.
도망가세요.
중학생이 덤벼도 도망가야 될 것 같아.
도망가세요.
아휴, 힘들어.
도망가세요.
자, 그럼 다 알았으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이겼다!
오늘도 이겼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